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6월 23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이번 주 시장 얘기 조금 드려보고 에이치엘비 간단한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번 주 제목은요, 신고가 그 다음은 인데요. 지난주에 이제 신고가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죠. 신고가 가능성을 말씀드린 이후에 신고가를 찍었고요. 근데 안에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썩 만족스러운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뭐, 뉴스로도 좀 나왔습니다만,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연간 기준으로 지난주부터 하락, 마이너스 수익률이 나오기 시작했고, 요번 지난주에 하락폭을 더 키우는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신저가 종목들도 상당히 많았고요. 내용적으로 상당히 좀 좋지 못한 쏠림이 좀 많이 진행됐던 시장이었는데, 이번 주 과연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시킬 수 있을지 여부 한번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얘기를 잠깐 드려보면요. 다우가 1.45% 상승 마감했고요. 그리고 S&P 500 0.61%, 나스닥은 보합 17,000포인트대잖아요, 지금. 근데 0.5% 정도, 0.5포인트 정도 올라간 정도라서 퍼센테이지로는 0% 이런 경우도 보게 되네요. 어쨌든 하여튼 여하튼 좌우지단 간에 S&P 500과 나스닥은 이번 주도 사상 최고가를 지속적으로 찍어가는 행진 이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만 나스닥은 또 조금 덜했는데 S&P 500 같은 경우는 또 살짝 눌림 가능성도 좀 보이면서 다우가 또 대신 4주 동안 좀 쉬었다가 요번 주 이제 지난주 드디어 다시 또 위로 살짝 고개를 주는 흐름을 보였는데, 이렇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제가 이번 주 들어와서 계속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다우와 S&P 500, 나스닥의 바톤 터치 가능성. 제가 주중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능성이 조금씩 더 커지고 있는 상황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미국 시장은 다우, S&P 500, 나스닥, 러셀 중에 러셀은 일단 조금 제외를 하고 본다고 했을 때 3대 지수에서 다우, 나스닥, S&P 500이 일반적으로는 같이 오르고 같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좀 많았는데 올해 들어와서는 같이 올라가다가 다우가 이제 작년 한 말 올해 초부터 시작해서 다우는 계속적으로 달렸고 나스닥이 조금 쉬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랬다가 최근 들어서 다우가 한 달 정도 쉬는 흐름을 보이는 동안 나스닥이 그동안 좀 숨죽여왔던 부분에 대한 울분을 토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계속 보여주었었다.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 나스닥이 또 조금 쉬려고 하는 어떤 조짐이 살짝 보여지고 있고, 쉰다고 해서 많이 뭐 조정폭이 크거나 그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우 뭐 같은 경우도 얼마 조정을 안 했잖아요. 한 달 정도 조정이 나왔고 그동안 오른 게 얼만데 조정폭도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나스닥 역시 뭐 비슷한 흐름이 아닐까 일단 생각이 되는 상황이고요. 이에 반해서 우리 시장 같은 경우 드디어 일단 뭐 이랬든 저랬든 간에 신고가를 처음 찍어줬습니다. 2800포인트, 약 2년 반 만에 2800포인트를 처음 찍은 건데 참 안타깝고 아쉬운 거죠. 주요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 또는 신흥국 중에서도 조금 비전이 좀 더 좋다라고 하는 국가들 같은 경우 거의 웬만한 국가들은 다 사상 최고가를 지금 계속 찍고 있고 그 행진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는 뭐 사상 최고가는 고사하고 신고가 한번 찍기가 이렇게 힘들었습니다. 아직까지 2800포인트가 지금 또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아직까지 한 15% 이상 지금 밀려 있는 상태죠. 사상 최고가 대비해서는. 참 많이 우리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 자금들이 자꾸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해외로 빠져나가는 현상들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올해 우리 증시의 특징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세금까지 더 많이 걷어가겠다라고 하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같은 조건이면 그러면 좀 더 쉽고 수익률 확실히 잘 주는 대로 가는 게 안 맞겠나 하는 그런 심리가 또 조금 작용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뭐 그런 부분이 있고, 코스닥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연간 기준으로 지난주에 마이너스로 돌아섰고 이번 주 마이너스 폭을 더욱더 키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증시는 사실 이게 지금 이 거래소 쪽도 마찬가지고 이쪽 이제 담당하시는 분들이나 뭐 정치하시는 분들이 어떻게든 우리 증시 쪽으로 자금을 더 많이 끌어와야 되는 거고 자금 활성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고 이제 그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줘야 되는 상황인데 이제 그렇지 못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 자금이 자꾸 빠져나가는 현상. 이 뭐 단타들을 스캘퍼들만 진짜 이 물 만난 고기 마냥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게 되다 보니까 중장기로 진짜 기업을 믿고 투자라는 걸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를 보는 이런 상황들이 계속 만들어지다 보니까 좀 안타까운 상황이 또 뭐 전개가 됐던 그런 모습들을 지금 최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 뭐 소매 판매 좋지 못했습니다. 예상치보다도 좋지 못했고요. 산업 생산은 뭐 그렇게 아주 좋은 상태는 아니었습니다만 예상치보다는 괜찮은 모습을 보이면서 과연 산업 생산 보통 한 서너 달 뒤에 소매 판매가 따라 올라오는 경향이 있는 게 일반적인데 그렇게 가서 소매 판매를 다시 끄집어 올릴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 산업 생산은 늘어나지만 소매 판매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 재고가 쌓이면서 산업 생산도 결국 줄어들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도 있는 상태인데, 현재 최근 미국의 어떤 경기 상황을 보면 아무래도 연착륙이냐 경착륙이냐의 지금 문제이지 경기가 둔화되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다. 그런 쪽에서 놓고 봤을 때 산업 생산의 증가가 그렇게까지 좀 우호적인 흐름을 보였다기보다는 소매 판매 부진에 조금 더 영향을 받은 그런 모습들의 시장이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연준 위원들의 발언은 뭐 여전히 똑같습니다. 앞으로 지표 더 봐야 된다. 한 달, 두 달짜리 지표 가지고, 경제 지표 가지고, 만세 부를 수 없다. 뭐, 이런 정도 얘기였고요. 조금 더 추세적으로, 물가가 둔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확신을 좀 더 가질 데이터를 보고 싶다. 이런 쪽의 얘기들이 계속 됐습니다. 아마 요번 주 PCE 발표가 있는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번 주 PCE도 괜찮을 걸로 보여지는데, 다음 달 CPI까지 좀 만약에 지금 현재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않아 보입니다. 예상치가. 만약 6월 CPI도 괜찮게 나온다면 9월쯤 인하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이 또 조금씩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기는 하다. 이런 정도 볼 수 있겠고요. 우러전쟁 관련해 가지고는 계속적으로 지금 엊그저께 또 뉴스가 나왔습니다만, 우크라이나의 담당자가 우리나라 와가지고 뭐 최첨단 무기 관련해 가지고 지원을 요청했다라는 소식도 들렸고요. 지난주 북러 정상회담에서 북러 간 방위 조약이 맺어지면서 뭐 러시아가 군사적으로 지원을 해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고, 조약상으로 나왔고 오픈이 됐고, 그에 따라서 우리 정부에서도 그렇다면 우리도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쪽에 정부 공식 발표가 나왔고, 이에 따라 푸틴이 직접 또 그렇게 한다면 후회하는 상황이 될 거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주말 사이에 우리 정부에서 또다시 그 푸틴 발언에 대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뭐 러시아 니네가 앞으로 북한에다가 러시아가 북한에다가 첨단 무기 기술 이런 거 전달해주는 상황 나오게 되면 우리도 그에 상응하는 우크라이나에 무기 제공을 해주게 될 거야 라는 쪽의 얘기까지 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살짝 한 발짝 물러난 것처럼 보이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경하게 큰 틀에서 보면 강경한 답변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전쟁. 최근에 이스라엘의 라파 지역의 공습, 라파 남부 지역에 대한 공습으로 사망자가 좀 많이 발생을 했는데, 오늘 또 이 가자지구 북쪽 지역, 이제 이 헤즈볼라하고 이 붙어 있는 지역이잖아요. 이 북쪽 지역에 대한 또 공습으로 인해 가지고 또 한 40명 가까이가 또 사상자가 발생했다는 소식이 또 발생을 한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나스닥 S&P 500 지속적인 사상 최고가 행진, 다우 반등 가능성. 요거 이제 바톤 터치 가능성 말씀을 계속 지난주부터 드렸어요. 그 다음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수 왜곡 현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고가는 찍었다. 지수 왜곡 일반적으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중심으로 얘네가 지수를 거의 다 끄집어 올린 모습이었죠. 그 다음 코스닥은 마이너스로 돌아섰다. 이게 지난주까지 얘기였고요. 요번 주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 25일 화요일 날 6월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발표되는 거 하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소위 이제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기에 대한, 경기 동향에 대한 상징적 의미를 갖고 있는 페덱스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볼, 뭐 아주 아주 중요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경기 동향을 파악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좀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 다음 우리나라에서 2024 서울 메타위크 IT 컨퍼런스가 개최가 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증시 장마감 이후에 발표가 되게 될 마이크론의 실적 매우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이쪽은 우리 반도체 그리고 우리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분기 GDP 확정치. 자, 좀 중요한 거 나오는데요. 미국의 대통령 후보자 토론이 있는데 지금 다 아시다시피 바이든 대통령은 건강 문제가 지금 조금 약점으로 지적이 되고 있는 상태고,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지금 소송이 걸려 있는 부분들, 유죄 판결을 일부 받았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거 관련해 가지고 뭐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뭐 대충 뭐 예상은 그런 쪽의 얘기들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공격에 대한 그 지금 상대 약점에 대한 공격에 대한 얘기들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여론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 바이든 쪽이 조금 더 유리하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증시 전반에 조금 괜찮은 상황이 나올 거고, 트럼프의 조금 더 우위 쪽으로 얘기가 나오게 된다면 증시 전반적으로는 약간 좀 부정적인 영향이 예상되는 반면, 트럼프가 밀고 있는 쪽 있잖아요. 특히 이제 2차 전지, 전기차 이쪽은 또 더 충격이 더 클 수 있을 거고, 이제 그 외에 이제 인프라 쪽이라든지 이쪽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우호적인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EU 정상회담이 있고, 여기서 이제 러시아에 대한 어떤 견제가 어떻게 나올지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극우 쪽의 어떤 움직임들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이 부분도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최근 유럽이 지금 극우 정당 쪽의 지지율이 높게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상당히 좀 지수가 흔들리고 있는 상태잖아요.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구글 클라우드 서밋 서울 2024도 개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요일 날 5월 PCE 물가지수, 이게 가장 중요한 별표 100만 22개짜리 이번 주 이벤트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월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 확정치 나올 거고, 연준 반기 통화정책 보고서 나옵니다. 이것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 프랑스 30일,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 일요일이죠. 1차 총선이 있습니다. 다음 그 2차 총선은 7월 7일이고요. 1차 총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극우정당 쪽에 또 그냥 지금 현재 여론조사 결과처럼 극우정당 쪽이 굉장히 또 강한 흐름을 보이게 된다라고 한다면 증시 전반적으로는 또 프랑스를 중심으로 해서 또 조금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란도 대통령 보궐선거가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소매 판매 산업생산, 그리고 부산 모빌리티 쇼, 여기 이제 자동차 쪽 관련된 내용들 좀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뭐 요 정도가 이번 주 일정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중요한 이벤트로 볼 수 있는 부분은 PCE와 선거, 각종 선거, 여기 지금 나오는 요 선거들, 그리고 대통령 후보자 토론까지 미국에, 그리고 마이크론의 실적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다. 시장 전반에 하루 이틀짜리가 아니라 이후 시장 전체의 흐름을 결정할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굉장히 큰 이벤트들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 연준 위원들의 발언은 여전히 똑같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데이터 더 봐야 돼. 아직까지 한두 달 갖고 만족 못해. 뭐 이런 쪽의 얘기들이 나올 거라고 보여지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빠르면 다음 달 CPI, 늦으면 다다음 달 CPI 정도까지 괜찮게 나오면 연준 위원들의 발언도 좀 바뀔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시장도 그 전에 미리 반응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러 전쟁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한러 관계를 중심으로 조금 더 또 우리 입장에서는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러시아 쪽에서 또 이제 이번 주 우리가 또 공을 러시아 쪽으로 넘겨놓은 상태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푸틴에 대한 반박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러시아 쪽에서 추가적으로 어떤 또 얘기들이 나오느냐, 대응 정도가 어느 정도쯤 되느냐에 따라서 또 우리 증시에 미치는 영향 또는 테마에 미치는 영향들도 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미국은 아마 이 최고치 행진 지속 여부와 함께 다우와 나스닥 S&P 500의 또다시 바톤 터치 가능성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정말 우호적입니다. 긍정적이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800포인트에 대한 안착, 지금 금요일날 다시 내주고 마감을 했는데 다시 회복을 해서 안착할 수 있는 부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강한 쏠림, 이 부분을 얼마나 해소시켜 줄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할 것 같다. 일단 요렇게 보여집니다. 요렇게 보여지고요. 제가 이거를 지금 딱 이 말씀을 드리면서 갑작스럽게 불현듯 갑자기 호련히 표표히 느닷없이 시나브로 서든이하게 생각이 났는데, 요 포인트를 제가 지금 요번 주 걸 안 잡아드렸어요. 요번 주 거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태잖아요. 아, 이게 지금 사실 좀 많이 아쉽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일단 코스피부터 보죠. 코스피부터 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좋죠. 일단 지금 딱 보이는 게 2770포인트 정도 보이죠. 자, 조금 더 당겨서 보겠습니다. 자, 좀 당겨서 2700 한 50, 70, 60, 70, 2770포인트, 지금 60포인트, 2760포인트 정도 일단 하나 보일 것 같고요. 1차적으로 조금 더 밑을 본다라고 한다면, 밑을 봐도 뭐 얼마 안 밀립니다. 2760, 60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2760이면 충분할 것 같고, 자, 이걸 좀 더 당겨봐야 위로가 보이겠죠? 좀 당겨서 보면 여기 자리였잖아요. 이 자리였잖아요. 2760, 70이었거든요. 2760, 70, 2830, 30, 50, 2850포인트 정도까지도 가능성은 좀 열려 있어 보입니다. 자, 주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도 한번 당겨서 보면 2830, 어이구야, 여기까지 너무 멀죠. 주봉으로 보면 일단은 좀 그런데 2850 정도까지도 가능은 하지 않을까. 최대치 2830에서 50 요 정도 일단 보여집니다. 요번 주 코스피 포인트 2600, 2760포인트에서 2830 또는 50 정도까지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보여지고, 코스닥의 경우는 자, 일단 좀 땡길게요. 땡겨서 보면 당겨서 보면 요즘 코스닥이 워낙 지금 2차 전지도 지금 썩 그렇고 지금 바이오도 지금 썩 좋지 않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일단 한 840포인트대 정도 좀 보이는 것 같고요. 840포인트대 보이는 것 같고 한 860, 아, 이것도 걸릴 것 같은데 860이면 좀 걸릴 것 같죠. 860, 네, 860 정도 보입니다. 860, 830에서 840, 아까 잠깐만요. 자, 이렇게 보면 내려와서 840, 840에서 860 정도 볼 수 있겠네요. 840에서 860 정도 일단 이렇게 보입니다. 코스닥이 조금 더 지금 좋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거 뭔가 좀 시총 상위 쪽에서 들고 일어나서 이걸 한번 이렇게 당겨 올려줘서 뭔가 인위적인 흐름이 좀 한번 나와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뭔가 좀 변화를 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키워드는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관심 섹터는 역시 마이크론 실적 가이던스 발표에 따라서 반도체 섹터들 우리 시장 전체, 그리고 우리 다음 주에 이제 요번 주 말고 다음 주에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 있잖아요. 삼성전자 잠정 실적 좀 괜찮을 걸로 보고 있거든요. 이제 그렇다면 마이크론만 괜찮다면 다음 주 삼성전자 잠정 실적까지 연이어서 반도체 쪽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또 흐름을 좀 만들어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방산, 조선 지금 계속 최근에 같이 봐야 되는 부분이고, 전력 설비, 전선 이쪽 같은 경우도 보니까 종목들 지금 전력 설비나 전선 관련주들 이렇게 쭉 한번 돌려보면, 차트를 돌려보면, 약간의 이제 그동안 조금 쉬었던 부분에서 약간의 다시 최근 지금 목금 올랐던 애들이 약간 걸릴 가능성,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에서 상당히 조금 제한될 가능성이 보이고, 밑에서 머리를 드는 애들이 또 조금 보입니다. 아마 종목별 차별화가 다시 일어나면서 기존에 좀 밑에서 그러니까 머리를 들썩들썩했던 애들이 조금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이거하고 또 매우 유사한 게 K컬처의 화장품 쪽입니다. 화장품 쪽도 지금 굉장히 잘 나가는 애들 뭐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실리콘투 같은 경우 지금 뭐 조정이 있었다 하더라도 조정 자체도 거의 기간 조정으로 짧게 진행이 됐고 금요일날 머리를 또 들었단 말이죠.
이제 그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거의 논외로 얘기해야 될 정도로 저 지금 안드로메다로 가 있는 상태고, 그 외 종목들, 화장품 종목들을 보면 그동안 좀 올랐던 애들과 올랐다가 조정을 줬던 애들 있잖아요. 조정을 줬던 애들이 조금 조금씩 차트를 돌려보려고 폼을 잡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고개를 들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 N자를 만들 수 있느냐, 안 되면 다시 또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지금 아마 화장품 쪽에서는 중요한 한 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어떤 흐름이나 분위기 이런 것들을 보면 K컬처 쪽은 지금 조금 더 갈 여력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내려오는 흐름보다는 올라갈 가능성에 조금 더 기대감을 갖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요번 주는 요런 정도 쪽에서 조금 더 종목들을 지금은 시장이 테마 같은 테마라 하더라도 다 같이 못 가잖아요. 시장 자체가 지금 내용적으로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섹터 내에서도 몇몇 종목만 갑니다. 소수 몇몇만. 종목 선택을 얼마나 잘했느냐에 따라서 같은 테마를 샀지만 수익률은 천차만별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만큼 어렵습니다. 자꾸 종목이 압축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부 지금 차별화되면서 이 종목별로 변화 가능성이 보입니다. 기존에 많이 올라갔던 애들이 조금 쉬면서 아예 못 올라간 애들은 안 돼요. 안 되고 한번 올라갔다가 같이 쉬었다가 최근에 고개를 불쑥불쑥 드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애들 같은 경우 혹시나 한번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하지 않을까, 뭐 그런 정도로 일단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HLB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난주 내내 계속 지금 최근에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직 모멘텀 별로 없다. 그래서 옆으로 조금 기면서 에너지 모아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이 구간에서부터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이 구간에서 6만원 위에서 조금 이 옆으로 기어주는 흐름이 나오면 조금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좀 편안할 것 같다 이랬는데, 요때 한 주를 밑에서 놀더니 그 다음 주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위에서 안전하게 놀아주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상황에서 딱 중립적 시각에서 놓고 봤을 때 약간 우호적인 흐름, 제가 볼 때 LB의 최근 주가적인 흐름은 제가 예상했던 흐름보다는 약간 위에서 지금 움직여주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긍정적 시나리오대로 지금 조금 움직여주고 있는 상태이긴 해요. 일단 뭐 그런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날 장 막판에 오후장 후반부에 또 살짝 수급을 만들면서 올라오긴 했는데 그렇게 뭐 의미 있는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잖아요. 보면 그냥 뭐 그래도 올라왔다라는 거에 좀 뭐랄까 이 의미를 좀 가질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그래서 63,800원 자리 위로 올라왔다라는 거에 의미를 좀 둘 수 있는 상황이었고, 요번 주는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전약 후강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렇다고 전약이라고 해서 이렇게 떨어진다는 개념이 아니라요. 주 초반보다 주 후반이 조금 더 주가가 조금 더 좋은 한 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 이 64,000원 전후 자리쯤이 일단은 요번 주에서는 뭐 가장 이제 밑에 단에서 놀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요번 주에 혹시나 만에 하나 68,000원 정도 자리에 돌파 시도가 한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기대를 좀 해보고는 있습니다. 요번 주에 요게 만약에 68,000원짜리를 한번 넘어오게 되면 뭔가 스탠바이 상태를 만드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돼준다라고 한다면 만약 다음 주에 뭐 또 조금 괜찮은 이제 우리가 기대했던, 예상하고 기대했던 흐름이 나온다면 이제 다시 원상복귀해서 이제 원래 흐름을 가는 거고, 그렇지 못한 상황이 나온다면 다시 또 이제 시간 끌면서 질질질 모드를 해야 되는 상황이죠. 다시 한번 내려와서 그 전에 지금 요번 주는 조금 움직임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긴 합니다. 근데 주 초반보다는 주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씩 조금씩 더 흐름을 줄 가능성에 무게를 좀 두고 있다. 이런 정도로 일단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주봉 뭐 너무 좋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거 지금 저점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죠. 그리고 고점 조금 조금씩 낮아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번 주는 이렇게 되면 수렴 과정에서 이제 상승 수렴 흐름이 지금 진행 중인 건데, 요 과정에서 위든 아래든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높은 한 주입니다. 이번 주나 다음 주. 위든 아래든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높은 한 주인데 위로 잡을 가능성이 조금 더 무게를 둘 수 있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차트는 반등 흐름을 좀 잘 만들고 있는 상태다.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 정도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남은 휴일 잘 마무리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